관계는 나로부터 시작된다. 2장에 노처녀의 역사가 우리에게 그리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은 처녀는 일종의 문화적인 아이콘입니다. 노처녀라는 단어는 1300년 뒤에 만들어진 것으로 시를 짜서 번 자신의 생활비를 스스로 또 당시로서는 여성이 결혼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자체가 특권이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가부장적인 시대가 찾아오자 노처녀라는 단어는 왜곡되어 부정적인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여성들은 나의 가치는 나의 관계 상황에 달려있다는 가부장적으로 프로그램된 생각들을 여전히 마음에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는 진실이 아닙니다. 만일 당신이 내가 싱글이라는 상황은 나의 가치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으면서 싱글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당신은 자존감이 부족하며 스스로의 삶을 무의식적으로 방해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니면 당신의 최상의 잠재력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내버리고 있는 상태일 수 있죠. 저는 저의 프로그램에서 올바른 의도로서 내면 작업을 하겠다고 결정하는 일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다른 사람을 고치는 일, 상대가 내게 더 많은 관심을 주도록 설득하는 일, 애인을 사귀는 일과 같은 외적인 목표가 중심이 되어서는 내면 작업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내면 작업을 할 때는 자기 자신에게 전념하는 마음이 첫 번째, 즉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과 의식적인 관계를 맺는 만큼 타인 그리고 주변의 세상과도 의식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의식적인 관계는 도달해야 할 어떤 것이 아니라 삶의 한 방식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파트너를 만들고 싶다면 당신 아끼는 누군가의 관계를 취하고 싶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clears throat> 상처, 원망, 불안, 패턴 또는 친밀감에 대한 두려움이 뒤섞인 바다에서 허우적대고 있다면 파트너를 만들 수도 관계를 치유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름길을 좋아하지만 패턴을 치유하는 문제에 있어서 지름길이란 없습니다. 나 자신으로 되돌아감만이 참되고 진정한 사랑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나 자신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은 곧 잊어버리거나 묻어버렸던 나의 일면들을 되찾아서 마침내는 나라는 사람을 전적으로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마음, 감정, 현실에 근본적인 책임을 져야 합니다. 나라는 사람이 누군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알므로써 확고하게 기반을 다지면 자신의 열망에 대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당신이 선택하기만 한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과 파트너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맺게 된 파트너 관계는 당신이 가슴 속에서 맺어왔던 자기 자신과의 풍요롭고 <clears throat> 조화로운 관계를 반영하는 그런 관계가 될 것입니다. 나 자신과 올바른 관계 맺기. 당신이 내뿜는 에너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스스로를 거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느낍니다. 누군가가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이 있고 편안하게 느끼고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런 것이 처음부터 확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기 자신 혹은 타인의 이 현실에 저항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깊은 내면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겠지만은 무의식적으로 자기 자신을 방해하는 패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경계성을 좌지우지하도록 놔두는 것, 자기 의사를 표현하지 않는 것, 자제력을 잃은 느낌, 생각을 심하게 많이 하는 것, 과하게 독립적인 것, 동반의존, 감정조절장애 등이 자신의 진정한 본성과 어긋나 있다는 주된 지표입니다. 가장 강력한 모습이 자기 자신이 되려면 스스로를 믿는 법을 배워야 하고 나에게 맞는 사람과 환경으로 나를 인도해줄 영적 기반을 개발해야 합니다. 우리가 데이트나 사랑에 관련해서 마주하게 되는 많은 장애인들, 예를 들어서 관계가 특정 지점에서 더 이상 진전되지 않는 정체 패턴 같은 것들은 우리 자신의 어떤 면이 스스로를 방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과 의식적인 관계를 맺으면 우리는 더 <clears throat> 다가가기 쉬운 사람, 생생히 살아있는 사람, 관계 속으로 진정으로 가기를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과 이러한 관계를 맺는 것은 나의 생각을 지켜보고 내 몸과 감정에 재연결되는 그리고 점진적인 배움의 과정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나의 욕구, 감정, 꿈, 숨겼다가 거절당했던 부분들, 나의 빛 혹은 어둠, 나의 일부인 것들을 의식하여 자기 억압의 에너지를 자기 수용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은 진정한 자기 자신을 더 내보낼 수 있으며 건강한 내적 관계의 시작, 자신감과 자기 신뢰를 쌓기, 나 자신을 완전히 알기, 나의 깊은 자비심 갖기, 감정 표현하기, 나의 역량, 나의 진실한 가치 지키기, 나 자신 표현하기, 도움 요청하기, 더 안정적인 나 자신이 되기 위한 7가지 데이터. 스스로를 더 많이 알아갈수록 몸으로 느껴지는 안정감도 더 커집니다. 안정감과 내적 자신감을 키우려면 자기 자신과의 데이트를 하라고 제가 권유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혼자 있는 시간을 완전히 즐길 수도 있습니다. 데이트 시간은 하루 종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달이 될 수 있고 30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명상, 내 마음 관찰하는 법 배우기, 마음은 끊임없이 오만 가지 생각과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마음은 우리가 겪은 모든 경험에 의미를 갖다 붙이고 미래의 일을 예측하는 자동적인 틀을 만듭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자신의 생각을 모두 믿지는 말아야 합니다. 생각에 따라 즉시 행동하기보다는 속도를 늦추고 심호흡을 한 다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생각이 진실이라고 느껴지는가? 아니면 이 생각은 과거의 경험에 기반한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이 생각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인가? 그러면 그 생각에 반응할지 그것을 놓아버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차차 책을 읽어나가면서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법을 배우면서 당신은 자신의 생각 중에서 어떤 것을 스스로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고는 바로 이 지점에서 생겨납니다. 고통의 가능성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지요. 하지만 당신의 자기보호 기제와 방어적인 생각들 중에서 몇몇은 사실 당신을 사랑과 분리시키고 있으며 당신을 온전히 표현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가끔 당신들의 생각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은 안전하지 않아. 진정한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것은 안전하지 않아. 자, 우리는 종종 패턴 속에 갇히기도 하고 이런 다음에 부정적인 생각, 비판, 나의 부분이 나의 어떤 부분이 이런 생각으로 내 주변을 통제하려고 했을까? 나 자신과의 내적 관계가 모든 관계의 기초이다. 그래서 내 자신과의 관계를 먼저부터 정리해서 내 자신이 건강하게 되어지면 끌림 치유하기. 한 여성이 이렇게 똥차 쓰실까요? 그게 뭔데요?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사귈 사람을 잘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없어서 계속 잘못된 사람을 고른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그녀와 비슷한 말을 하는 수천 명의 여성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은 건강하고 의식적인 관계를 열망하고 있지만 여전히 감정적으로 결혼할 수 없고 아주 회피적이며 성장하기를 크게 꺼리는 사람들이 끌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면 지루해했고 있지요. 이런 좌절스러운 악순환 때문에 어떤 이들은 사랑 문제에 관해서는 스스로를 신뢰할 수 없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을 선택하곤 합니다. 그것이 불만스러운 상황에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것을 뜻한다고 해도 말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실질적으로 자신에게 건전한 상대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파트너에게 영영 끌림을 느낄 수 없을까봐 걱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하지만은 동시에 저는 당신이 건전한 사람에게 끌림을 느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도 20대 시절 내내 위험하지만 성적으로 매혹적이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끌렸습니다. 저는 안전성과 안전한 느낌이 지루했고 지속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훌륭한 섹스와 열정을 포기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저의 패턴은 나쁜 남자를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나쁜 남자를 만나며 마음이 망가질 대로 망가지면 다시 착한 남자로 마음을 회복했지요. 저는 30대가 되어서야 배를 만났습니다. 흥분을 느낀다고 해서 흥분에 따라서 행동해야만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의 끌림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끌림은 계속 성장하고 올바른 관계에 동조되기 설렘이 가득한 관계 초기는 매우 열정적인 시기입니다.
자, 이제는 자기 열매를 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치유 여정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반복적인 악순환에 오랫동안 빠져있기 쉽습니다. 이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져보면 같은 패턴을 반복하며 살아왔던 것이 오히려 더 이치에 맞는 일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들. 자, 이렇게 해서 3장에서 우리는 기분이 더 나아지기 위한 혹은 어떤 것을 덜 느끼기 위한 전략을 짜는 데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내 안에서 지금 나타나는 감정이 무엇이든 그냥 그것들을 온전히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몸의 지혜로 되돌아가기. 인지하고 있든 아니든 우리 모두는 에너지에 민감한 존재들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곳을 걸어다니다가 왠지 안 좋은 느낌을 느끼는 것은 몸이 에너지를 반응하는 것입니다. 기분 좋은 기분이 감돌고 있음을 느끼는 것 역시 몸이 에너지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논리를 우선시하고 감성적인 성향의 약함, 잘 흔들린 믿음직하지 못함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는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마음을 관찰하는 법을 이야기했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몸 그리고 에너지 환경으로 의식적인 관계를 창조할 수 있는 길을 개척해 볼 것입니다. 그러면 몸의 지혜와 다시 연결되고 모든 감정을 분별 없이 온전히 느끼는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내면 작업을 하며 마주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문제는 자기 진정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내면 작업 중에서 하지만 몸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감정을 하나하나 온전히 느낄 수 있다면 더 안정적이고 자기 표현적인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몸에 거하는 것은 치유에서 그리고 나의 진실로 돌아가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가 됩니다. 우리는 왜 몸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외면하는가? 많은 이들이 삶의 아주 이른 시기에 자신의 몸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외면합니다. 종종 유년 시절의 트라우마, 학대, 버림에서 기인하며 감정적인 방치도 한 원인이 될 수 있는데, 아이였을 때 우리는 신경계는 갈등, 접촉, 연결 그리고 분노, 슬픔, 기쁨, 즐거움 등의 감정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나 자신을 믿는 것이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은 우리는 몸이 하는 말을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몸이 언제 과거의 두려움에 반응하는 것인지. 우리는 몸의 감각을 무시하거나 정당하거나 고칠 필요가 없습니다. 불편한 감각을 온전히 느끼는 법을 배우는 건 몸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게 놔두는 것이 치유입니다. 우리 중에서 많은 이들이 몸에 거하기보다는 머리에 거하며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몸에 거한다는 것은 곧 느낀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불안, 스스로가 무가치하다는 느낌과 함께 대대손손 물려받은 가족 트라우마를 몸에 지니고 있다면 <clears throat> 느낀다는 것은 정말로 무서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머리에 거해 있을 때의 모습은 왜 이런 느낌이 드는지 저 역시 무언가를 느끼지 말라고 스스로를 설득한다. 몸에 거했을 때의 모습은 어떤 생각이 자, 머리, 몸, 가슴의 연결한 생각, 감각, 감정을 구분지을 수 있음. 몸을 신뢰하고 나를 위한 몸의 메시지를 자기 판단 없이 탐구하고, 자, 때에 따라서 감정과 논리를 모두 가치 있게 여기고 삶 속의 마법 같은 일이나 직감 설명할 수 없는 동시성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함. 몸을 신뢰한다. 몸에 있을 때의 모습은 거짓 자아의 근원은 어렸을 때 우리는 어떤 것이 안전한 감정이며 어떤 것이 또 수치, 조롱, 무력감이라는 결과가 나는 감정인지를 배웠습니다. 우리 중에 많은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다루는 방법 때문에 또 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쩌면은 얌전히 굴 때까지 혼겨 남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린 인간이었던 우리의 뇌와 신경계는 우리는 큰 감정 기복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무언가를 느껴도 괜찮다고 가르쳐주고 내 감정이 압도되었을 때 내 얘기를 들어줄 보호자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런 양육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방법들로 세상에 적응했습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사랑과 또 <clears throat> 관심을 얻을 수 있는 혹은 사람들과 멀어져서 필요를 충족하지 못하는 고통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이지요. 생애 첫 관계인 보호자와 관계 초기 오해 우리는 적응하는 자 또는 거짓 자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종종 우리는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가면을 쓰는데 그러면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경계심을 갖고 자신의 진실을 억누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내심 사랑과 관심을 갈망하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냉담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속으로는 꽤 감성적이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지만 표면적으로는 거칠고 가혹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찾거나 사랑을 유지하는 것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있기에 진심이 아닌 말이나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생존자의 가면. 저는 어린애였을 때 매우 감성적이었고 제 가슴 속에서 너무나 큰 공감과 연민의 물결이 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었고 제가 만난 모든 동물들을 치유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원했던 것은 엄마를 고통으로부터 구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3살이었을 때 엄마는 늦은 밤에 저를 깨우곤 했습니다. 저를 아는 엄마는 울면서 자신의 트라우마적인 과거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당시에 눈물을 흘리던 엄마가 얼마나 괴로워했는지 기억이 납니다. 저는 엄마의 고통스러운 학대 이야기를 저희의 작은 몸으로 소화해내야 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고 완전히 압도되어 버렸습니다. 할머니가 엄마를 아프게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서 제가 12살이 되었을 무렵에 저는 신체적인 정서적으로 여러 번 버림당하는 것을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저는 생존자의 가면을 썼습니다. 생존자의 가면이란 연약하여 안전할 수 없다고 믿을 때 전형적으로 쓰게 되는 가면입니다. 저는 공격적이고 지르는데 이런 성향은 저의 감성적인 본성과 작은 몸짓 때문에 남에게 이용당한 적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나는 그런 것 따위는 신경 안 쓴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가면을 썼습니다. 감성으로도 저 자신을 완벽히 단절시켰으며 남이 함부로 건드리거나 상처를 줄 수 없는 그런 사람인 채 했습니다. 하지만 터프한 외면과는 달리 저는 너무나 큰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망갔습니다. 싸웠습니다. 약과 술로 고통을 잠재웠습니다. 위험한 사람들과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쫓았습니다. 저의 가장 깊은 깨어남은 이혼이라는 사건에서 촉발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마침내 얼마나 많은 고통이 제 몸 안에 갇혀 있는지를 알아차렸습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가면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힘을 부여주는 치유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면들은 당신에게 꽤 쓸모가 있었습니다. 감정 바라보기. 좋은 감정이나 나쁜 감정 같은 것은 없습니다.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었을 때 맨 처음에 본능적으로 그것을 해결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온 순간 처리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강렬한 그 감정에 압도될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그걸 머릿속에 치워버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이 최고의 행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분노와 슬픔의 기본값. 수백 명의 내담자들과 작업을 해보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나 갈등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여성들이 나타내는 기본 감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불원서에 가까운 사람이라면 마음의 벽을 허물고 자신의 연약한 속마음과 부드러움을 더 많이 드러냄으로써 물회전을 들여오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물과 불 사이에서 일어나는 건강한 약동을 원합니다. 이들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야 연약해져도 괜찮다는 허용의 마음을 낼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위한 주장을 강하게 펼칠 수 있습니다. 큰 슬픔 또는 분노로부터 자기 자신을 분리시키는 일에 대부분의 삶을 바쳐왔다면 이러한 새로운 감각들을 느끼는 것이 엄청난 혼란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들 중에서 어느 것도 급하게 헤쳐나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지금 당신의 지배적인 감정이 분노라면 분노를 온전히 느끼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러면 자신의 내면 세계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지배적인 감정이 슬픔이라면 슬픔으로부터 배우세요. 분노 받아들이기. 우리는 분노를 부정적인 것으로 보고 심지어 무서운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건강한 분노는 이것들과는 다릅니다.
분노는 다른 감정들만큼이나 신성하고 타당한 감정입니다. 분노는 또한 슬픔, 수치심, 두려움, 불안감 등에서 다른 무엇보다도 분노는 경계선이 침범당했음을 알려주는 내적인 신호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온전한 표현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자동적으로 차단하게 됩니다. 내면의 불과 균형이 틀어진 느낌이 든다면 그라운딩을 도와줄 수 있는 흙과 물의 원소를 활용하면 됩니다. 분노를 느낄 때 스스로에게 물어볼 것은 이 상황에서 괜찮은 건지, 내 진실을 억누르고 있는가, 슬픔을 받아들이기. 우리는 감정 공포증이 있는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비통함을 경험한다는 것은 이제 옛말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언가 기리고 기억하는 시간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자동적으로 우울증의 증상으로 바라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는 것은 약한 것이라는, 슬픔은 불필요한 감정이라는 말을 종종 들어봤습니다. 특히 뉴에이지 영성의 세계에서는 분노, 슬픔, 비통의 터널을 지나가는 것의 가치를 묵살하면서 반대편을 이루기 위해서 좋은 기분을 과하게 강조하는 경향이 있지요. 힘든 감정의 경험을 건너뛰는 것은 사람을 병적인 측면들로 이끌지만 감정을 처리하는 것은 사람을 치유로 이끕니다. 슬픔은 쓸모없지도 않고 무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슬픔은 곧 정화입니다. 눈물이 흐르게 허용하고 정화 과정을 기뻐하고 나 자신에게 참을성을 가지세요. 우리는 종종 슬픔에 저항합니다. 만약 슬픔을 느끼게끔 스스로를 허용한다면 나는 그 감정에 갇히게 될 거야 라고 두려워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두려움에 타당한 면이 있습니다. 슬픔은 물 같은 감정이기 때문에 고여있는 느낌, 진창의 느낌, 압도적으로 강력한 느낌일 수 있습니다. 세차게 흐르는 강, 폭포, 홍수를 생각해보세요. 슬픔은 속도를 늦추고 무언가를 하기보다 있음의 상태로 들어가는 메시지입니다. 슬픔, 이 순간에 슬픔을 느낄 때 스스로에게 물어볼 것은 내가 슬픔을 느끼는 몸의 부위는 어딘가? 내 슬픔이 전하는 말이 있는가? 감정적인 통합의 네 원소, 당신이 흙, 불, 공기, 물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자, 표현 열망. 우리는 대부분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원소 상태를 선호하고 덜 친숙하게 느끼는 원소 상태와는 접촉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원소는 어떤 일을 용감히 헤쳐나갈 수 있도록 꾸밈없이 솔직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는 원소이며, 뭔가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면 자신의 주장을 강력히 내세울 수 있도록 돕는 원소입니다. 우리 중에 많은 이들은 불원소와 단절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거나 경계선을 세우면 사람과 단절될까봐 두려워합니다. 아래에 나오는 각 원소에 대한 설명을 읽으면서 당신이 가장 많이 의존하고 있는 원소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원소, 흙? 흙이냐? 보살피는 흙 유형은 천성적으로 온화합니다.
성장기에 균형이 깨졌을 때 흑원소는 걱정하고 집착하거나 스스로에게 비판적입니다. 불은 강력한 욱하는 또 행동 중심 결단력이 있는 불유형은 빠르고 열정적이고 대담하며 사람들과 의사소통할 때 활력을 느낍니다. 불은 변형시키는 성질이 있으며 쓰이는 방식에 따라 집어삼키는 힘이 될 수도 있고 정화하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불은 엄청난 에너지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불 에너지가 쓰이지 못하고 정체되면 그 에너지가 내면을 향해 자기 혐오로 변합니다. 불유형은 자신의 에너지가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미처 깨닫지 못한 채 빠르게 변화할 수 있으며 성급하게 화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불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을 진솔하게 표현하며 필요할 때 진실을 말한다는 면에서 믿음직한 사람들입니다. 불유형은 어떤 일을 시작하고 추진하는 데 훌륭한 재능이 있으며 자신의 신념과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강한 의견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불은 행동을 취하고 필요한 변화를 일으키고 나아갈 길을 개척하는 것에 관한 영감을 제공해 줍니다. 성장의 기회, 균형이 깨어질 때 불유형 사람들의 가장 필요한 일은 속도를 늦추고 스스로가 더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자신의 감정을 느끼고 연약해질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심신이 더 안정될 수 있도록. 그리고 연민의 어린 원소를, 흑원소를 받아들이세요. 공기는 또 전반에는 사려 깊은 몽상적인 공성적인 친근한 이런 모습들입니다. 성장기에 공기 유형은 가끔 불안정할 때가 있기 때문에 흑원소를 이용해서 명확성을 키워야 합니다. 물은 서정적인 깊이 있는 감정이 풍부한 직관적인 감각적인 여성적인 민감한 이런 심성들입니다. 정화를 시키는 심성. 그러면 물유형에게는 다른 사람들을 깊이 고찰할 수 있는 재능이 있지만 이 재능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인식을 체화해야 하고 자신의 내적인 경험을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원소를 상징하는 제단 만들기. 제단을 만드는 것은 당신이 개발하고 싶어하는 에너지를 높일 수 있는 한 방법입니다. 원소 제단을 만들면 지금 이 순간 어떤 원소가 나의 가장 지배적인 원소로 느껴지는지 고찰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불원소 또는 분노에 치우쳐 있거나 자신의 약한 면을 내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라면 제단에 당신의 불을 상징하는 양초를 올려두거나 당신이 누그러뜨리고 싶어 하는 반응 패턴을 상징하는 다른 물건을 올려두세요. 감정 트리거 다루기. 트리거는 우리의 핵심적인 감정 테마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정 트리거가 당겨지면 자신의 참된 본성을 반영하지 않는 방식으로 행동하게 되거나 움츠러들 수가 있고 가장 건강한 관계에서조차 트리거가 존재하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사랑을 받고 싶고 받아들이고 싶다는 자신의 세밀한 욕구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탐구한다면 격한 감정이 올라와도 자신의 감정을 부인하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를 잘 인식할 수 있고 또 기꺼이 자기 자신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트리거는 우리의 스승이 됩니다. 트리거는 우리에게 어떤 상처가 있는지를 보여주며 맨 처음 상처를 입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느끼려 하지 않았던 아픔, 배신, 분노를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안내합니다. 감정적인 트리거를 처리하려면 자신의 몸과 마음에 현존해야 하며 마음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트라우마가 촉발된 상황에서 잠시 멈추는 법을 일단 한번 배우게 되면 자신을 채찍질하거나 또 이렇게 애인에게 연락하거나 감정을 온전히 겪어나가는 것과 같은 이런 기량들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트라우마가 촉발되었다면 조용한 장소를 찾아가서 진정 ritual을 하거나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는 신체적인 연습할 시간을 가지세요. 그래서 신체적인 나는 안전하다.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이 신체 활동은 신경계를 조절해주고 그래서 호흡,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자신을 만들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것이네요. 자연으로 회귀, 감정의 계절들, 나 자신이라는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내 몸 안에서 안전함을 느끼는 법을 다시 한번 배운다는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 나 자신을 영원히 같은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은 없습니다. 당신의 감정 구조도 그렇습니다. 내적인 봄이 찾아오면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는 것, 도전하는 것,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매우 신날 수가 있습니다. 감정은 에너지입니다. 왔다 갑니다. 좋은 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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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그래서 스스로를 진정시키는 호흡으로 돌아가거나 땅에 디딘 발을 느끼는 것만큼 간단한 것일 수도 있고, 자연은 훌륭한 스승입니다. 자연을 통해서 또 몸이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스스로를 향한 연민으로 몸을 감싸세요. 당신은 어떤 이유가 있어서 몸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외면한 것이니 다시 몸으로 돌아올 때는 깊은 이해심과 함께 스스로를 부드럽게 대해 주세요.